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피칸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기아의 대표적인 경차인 피칸토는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크기와 실용성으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모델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형 모델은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기술로 돌아왔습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기아 엠블럼과 함께 더 넓어진 tiger nose 그릴, 그리고 독창적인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어 한층 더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헤드램프는 그래픽이 강화되어 야간 시인성을 높였고, 범퍼 하단의 공기흡입구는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입니다. 측면은 경쾌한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어 작지만 당당한 실루엣을 완성하며 휠 디자인도 세련되어 도심형 경차로서의 매력을 더합니다. 후면은 좌우로 이어지는 테일램프가 시각적 너리를 강조하고 리어 스포일러와 하단 범퍼가 역동적인 느낌을 살려줍니다. 실내는 콤팩트한 외관에 비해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디지털 클러스터가 탑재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팔 인치 터치스크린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실내 소재도 전보다 개선되어 보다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파워트레인은 일 점 영 리터 또는 일 점 이 리터 가솔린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효율성과 가벼운 주행 성능을 중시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연비는 약 십칠에서 십구 킬로미터 per liter로 뛰어난 편이고 작은 차체 덕분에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편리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트림에 따라 다르지만 약 천삼백만 원부터 시작하여 경제적인 선택지로 매우 매력적입니다. 안전 기능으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시스템 등이 기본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배려했습니다. 작지만 똑똑한 차, 이천이십오 기아 피칸토는 첫 차를 찾는 분이나 도심 위주의 운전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정중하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